네, 안녕하세요. 서프라이스입니다. 오늘 여러분 고객분들이 좀 오해할 것 같은데 제가 일단은 제가 아는 분 농부분들도 있고 모르는 농부분들도 있는데 이분은 제가 거의 한 십 년 동안 저하고 항상 거래를 했던 가장 신용 있고 가장 겸손하고 진짜 진짜 농사꾼, 괴산군 칠성면 진상 농사꾼. 예, 좀 소개 좀 해주세요. 저희 고객분들한테 성함만 얘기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네네. 눈 안 쳐다봐도 돼요.
칠성농부 이인기입니다.
예, 아, 여기 칠성에서 되게 유명하신 분이죠. 지금 농사 뭐뭐 농사 지세요?
저요?
예, 판매할 수 있는 거.
오이, 고추,
예, 오이는 진짜 오랫동안 하셨고 이거. 예.
옥수수, 감자,
아, 오이를 삼십 년을 했어요?
오이 경력이 삼십 년입니다.
아, 아, 그러시구나. 그러면은 지금 이거 오이는 매일 납품해가지고 어디로 가는 거예요?
도매시장으로 갑니다.
매일 몇 박스 정도 들어가요?
하루에 스무, 이십 박스에서 삼십 박스요.
아, 그 정도 나가는구나. 그러면 경매 가격은 보통 쌀 때는 얼마 정도 나와요?
지금 시세를 쌀 때는 만 원 정도,
아, 그럼 만 원 정도 만약에 입금 받, 아, 그 정도 만 원이 싸면은 만 원이고 비싸면 한 이만 원 정도?
비쌀 때는 이만 원 정도.
아, 그러니까 만 원에서 이만 원 사이 왔다 갔다 하는구나. 그러면 보통은 저희가 한 중간 정도 금액으로 해서 판매를 하면은 그렇게 손해보는 건 아니시네요?
예. 네.
아, 그러면 또 뭐 옥수수 또 대학찰 옥수수 또 저희가 주문받아서 받아들이면 되고, 절임배추 또 겨울에 하시죠?
네, 절임배추.
절임배추는 몇 박스 정도 하세요?
절임배추는 우리 가족끼리 하기 때문에 많이 못합니다.
아, 그러니까 대충 평균 해마다 한 몇 개 정도?
한 천오백 개 정도 합니다.
천억 개 정도? 아, 그럼 그거만 해가지고 소규모만 일단 예약을 받으시면 되겠네요.
네.
그럼 일단은 이거는 소매는 일단은 오이는 너무 양이 안 되니까 하여튼 저희가 한번 올려보고요. 옥수수는 일단은 항상 해마다 제가 언제쯤 생산되는지 너무 잘하니까 하고, 일단 사장님 뭐 농업이나 뭐 여러 가지 뭐 농사 이렇게 짓는 데 있어서 농사 제가 항상 밭 이렇게 보러 가면 여러 가지 얘기해 주잖아요. 옥수수 농사하고 배추 농사 질 때 남들보다 내가 이거는 조금 잘하는 부분 있으면 그거 조금만 한번 좀 소개 좀 해주세요. 이거를 보고 우리 후세들이 농, 농업에 관심 있다 그런 분들이 좀 보고 배우라 그러는 거니까 뭐 노하우나 그런 거 있으면 조금 하나만 얘기해 주세요.
아, 저는 옥수수 농사도 모든 농사를요, 퇴비를 우선적으로 하는 사람이에요.
네네.
퇴비.
퇴비를 제일 중요히 생각한다.
밑거름에 퇴비를, 예.
네네. 그 퇴비는 그럼 뭘 쓰시는 거예요?
뭐 소똥 퇴비나 뭐 우분 퇴비나 동분 퇴비 같은 거를 많이 충분히 많이 뿌려.
아, 퇴비를 충분하고 여유 있게 많이 뿌리는 게 농사의 노하우다.
그래야지만은 곡식도 옥수수도 모든 열매가 맛이 더 좋은 것 같아서 저는.
아, 가장 중요한 건 밑거름이다.
그렇죠. 예.
그 다음에 중간에 뭐 하는 건 똑같이 노력으로 하는 거지만 제일 중요한 게 밑거름을 확실하게 신경을 써줘야 결과물이 좋다.
그렇지. 예.
아, 제가 지금 오이 봐도 진짜 바로 좀 먹고 싶을 정도로 하는데 제가 옥수수도 나중에 보내드리겠지만 농사 진짜 잘 지시거든요. 그러면 제가 이거 한번 농산물 같은 거 한번 여러 가지 한번 서프라이즈 고객 판매 한번 노력해 볼 테니까 하여튼 좋은 물건 좀 잘 좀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뭐 또 고객분들이나 고객분들이나 뭐 대한민국 농업에 대해서 농사 오래 지셨으니까 혹시 뭐 한마디 하실 거 있으시면 한번 해보세요.
예, 많이 좀, 많이 좀 팔아주세요. 한마디 할 거 없습니다.
아이, 그러면 재미가 없잖아요.
<laughs>
<laughs> 뭐 왜 카메라 안 될 때는 말 엄청 많으시면서 얘기해봐요. 평상시 때처럼. 여기 지금 쌀 농사 이거 하느라고 지금 괴산 저희 칠성에서 이렇게 도정 이거 이거는 지금 쌀 소규모로 해서 소분해가지고 포장 안 되나요? 할 수는 있나요?
포장은 힘들어요.
한 이십 킬로그램 정도로 해서 팔 수는 있어요?
포장이 힘들어요. 포장을 하려면은 그 기계를 다 갖춰야 되기 때문에 이십 다 킬로그램 단위
예. 그럼 만약 이십 킬로그램 단위는?
저쪽에 보고 얘기해.
아이, 괜찮아요.
할 수도 있겠지만
이것도 매력인데 뭐. 이십 킬로그램 단위는 가능해요?
가능은 하죠.
예, 그러면 그것도 나중에 한번 가격 같은 거 한번 보고 한번 올려볼게요.
예, 그래요.
예, 그래서 한번 좀 살기 좋은 농촌을 만들려고 하니까 좀 많이 도와주시고요. 마지막으로 해도 인사는 한번 하세요. 얼굴 보고. <laughs> 창피하시더라도. 예? 예? 예. 하여튼, 예, 알겠습니다.
뭔 인사를 해요?
그럼 사모님이 대신 인사해 주세요, 그러면.
그래.
아이, 난 또 할 줄 몰라.
에이.
사모님인데
아, 싫어, 나는.
그래도 얼굴 한번 보여주셔. 아, 오이 맛있겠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오이.
우유나 드셔.
예, 제가, 제가 대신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